안녕하세요. 로마 이야기꾼입니다. 예, 이곳은 로마의 화창한 월요일입니다. 자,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, 여러분, 예, 살짝 놀라실 수도 있는데, 이 로마의 경찰청이랍니다. 경찰청. 그런데 이곳에 왜 와 있느냐? 아, 이곳은 정말로, 예, 누구나 그렇듯이 별로 오고 싶지 않은데, 이 한국에서 아니면 외국에서 이탈리아에 온 외국인이라면은, 예, 피할 수 없는 곳이랍니다. 이 대충 무슨 일인지 짐작하시겠지만은요, 이 외국인 등록, 즉, 예, 제일 보편적으로는요, 2년마다 이곳에 꼭 와가지고요, 예, 이 외국인의 체류를 갖다가 연장 허가를 받아야 된답니다. 예, 그런데 저도 이 한국에서 살 때는 전혀 무관심하고 몰랐던 일인데요. 한국에 사는 외국인 역시, 예, 이 심정 상황이 똑같더라고요. 제가 알기로는, 예, 아마 외국인 허가를 해주는 우리나라의 관공서가 이 목동 오목교 쪽에 있나 봅니다. 그래서 유튜브에서 보니까요, 이 많은 외국인들이 이 본인들도 체류 허가를 갖다가 받으러 갈 때마다 이 항상 떨리고 뭔가가 죄진 기분이라 그런지, 예, 이 한국말을 익숙하게 하는 외국인들이 표현으로는 자기는, 예, 이 오목교 쪽으로는 오줌도 <laughs> 누지 않는다고, 예, 그렇게 유튜브 상에서 말하더라고요. 예, 지금은 이 차를 주차해 놓고요. 이제는, 예, 경찰청으로 가야 되는데, 그 앞에서는 이 많은 사진 촬영이 불어댑니다. 그래서 이 말씀드릴 거를 미리 말씀드리면은요, 항상 그렇지만은 그곳에 가면은 정말로 각 나라의, 예, 외국인들이 장사진 줄을 쭉 서가지고요, 자기 순서가 오기를 기다립니다. 근데 그 대기하는 또한 이 경찰청 주위의 환경이 그리 아름답지 못합니다. 상당히 열악하고요. 정말로 한번 가보면은, <laughs> 이제 2년 또 후에 또 오야 되는데 정말로 이렇게 자주자주 오고 싶지 않다 하는 마음이, 예, 절로 생길 정도로 이 환경이 조금은 아름답지 못합니다.
예, 이곳은요, 이 로마에 이 경찰국이 있는 데입니다. 그렇지만은, 예, 저희가 가는 데는 그 중에서 이 앞에 쪽에 이 노란색으로 보이는 건물 쪽으로 쭉 연장해 가지고요. 여기는 그 이민국, 이민 담당, 예, 이 관공서가 있는 곳이거든요. 저희가 가려는 곳은 바로 그곳이랍니다. 예, 드디어 이 이민국 정문 앞에 들어섰습니다. 이 멀리서 보이셔도 알겠지만은 이 많은 사람이 이 줄지어 줄 서 있죠. 이 각자마다 자기가 이 오늘 인터뷰할 시간이 있기 때문에요. 그 시간에 맞춰 가지고 앞에 있는 정문에서 경찰이 이 통제하면서, 예, 이 순차적으로 들여보내 주거든요. 그래서 그렇답니다. 이 이민국 앞에서는 이 정식적으로 사진 촬영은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요. 그냥 슬쩍, 예, 스케치 하듯이 제가 멘트 없이 그냥 보여드리기만 한번 해볼게요. 물론 그 이후에 내부에 들어가서는요, 예, 전혀 촬영을 할 수가 없답니다. 변호사를 만나야지. 당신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변호사는 저 안에 못 들어가. 예, 여러분. 아, 정말로 아주 피곤합니다. 피곤해. <laughs> 이 정말로 인터뷰 하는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은데요. 그곳까지, 예, 기다리기 위해서 가령, 예, 오늘 그 인터뷰 약속이 10시 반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아, 글쎄, 이 줄 서가지고요. 거기에 들어가는 데만 2시간 이상을 꼬박, 예, 걸렸답니다. 아, 어쨌거나, 예, 이제는 끝났고요. 그렇게 해서 모든 것이, 예, 일사천리로 오늘 끝나는 게 아니고요. 이제는 서류 심사를 하면은, 나중에 이제 우리 주민등록처럼 생긴 이 플라스틱 그 카드를, 예, 집 근처 경찰서 가서, 예, 받아야 되거든요. 근데 그때까지가 그것도 역시, 예, 4, 5개월, 6개월 걸린다고 하니, 아, 이런 때 정말로, 예, 한국의 행정 처리가 너무나도 그립습니다. <laughs> 여기 뒷문이 아니라 저 앞으로 가야 돼.
예, 이 이른 아침부터 와 있는 이곳은 저희 집에서 가까운 우체국이랍니다. 우체국에 왜 왔느냐? 예, 저희 아내가 주문한 물건이 있었거든요. 근데 아마 그 회사에서 그거를 갖다가 우체국으로 보낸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이 집배원이요, 이 소포를 들고서 저희 집에 왔었습니다. 근데 저희들이 부재, 집에 없었고요. 그 후에 또 한 번 왔었는데, 예, 그나마 어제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듯이 이 체류허가증 인터뷰를 하느라고 이 집에 있을 수가 없죠. 자, 그럼 어떻게 하느냐? 이탈리아에서는요, 이 두 번까지도 방문했었는데 소포를 전달하지 못하면은요, 거기에다가 이렇게 이 쪽지를 써놓고 갑니다. 결론은 집 근처 이 우체국, 지정된 우체국에 와서 그 물건을 갖다가 직접 수령하라고 안내문을 써놓고 가거든요. 그래서 오늘 우체국에 왔답니다. 예, 지금은 밖에 나와 있지만요, 안의 모습 잠깐 여러분에게 보여드렸듯이 이탈리아 우체국, 우리나라 우체국하고 틀린 점은 크게 봐서는요, 이 정말로 활용도가 높다는 겁니다. 안에 사람들 정말 많거든요. 이 한국에서는 요새 웬만한 거는 다 이 인터넷으로 다 이렇게 처리가 되지만은요, 이탈리아에서는 아직도 그런 게 부족할 뿐더러 특히나 이 연세 많으신 이 노인분들은 연금 수령, 그 다음에 공과금 납부, 그 다음에 소포 등등등등 정말로 많은 일을 이 우체국에서 와서 하시기 때문에요, 이 우체국에 사람이 정말로 언제든지 많습니다. 예, 이 이탈리아 우체국 시스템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요, 들어오셔가지고요, 이 현관에 있는 키오스키 같은 곳에서 번호표를 뽑아야 됩니다. 근데 단순하게 오는 순서대로만 번호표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요, 그 온 목적대로, 즉 우편을 붙이러 왔는지 아니면은 소포 때문에 왔는지 아니면은 이 공과금 때문에 왔는지 또는 우체국 관련 그 예금이 있거든요. 그런 것 때문에 왔는지에 따라서 그 종류의 번호표를 뽑은 다음에는요, 이 실내로 들어오셔가지고요, 저기 이 매달려 있는 이 화면에서 이 자기 번호가 뜨면은 그 번호에 맞는 창구로 가셔가지고 업무를 보시면 된답니다.
예, 이 시내에 와가지고요. 예, 저녁 늦게 이 몇몇 여기 아는 지인분들과 함께 이 성당에 다녀왔습니다. 이유는요, 예, 저와 저희 아내 그리고 이곳에 많은 분들이 가깝게 지내던, 예, 지인분 한 분의 한국에 계신 이 언니분이 최근에 갑자기 쓰러지셔가지고 이 며칠 정말로 계속 이 마음을 조아리다가 안타깝게도 오늘 이 운명을 달리하셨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모여가지고요, 예, 그분에 대한 이 명복, 예, 명복을 비는 거죠. 또한, 예, 가장 큰 이유는 여기에 계신 지인분의 슬픔 이런 거를 갖다가 위로하기 위해서 같이 모여가지고 이 성당에서 미사를 드렸답니다. 예, 이거 로마에 뿐만 아니라 이 해외에 있다 보면은요, 이 저희 나이에 이 가장 큰 걱정 하나 있습니다. 이 다들 이 계신 부모님 또한, 예, 결혼하면은 이제 장인, 장모나 시어머니, 시아버지 이런 분들이 연로하셔가지고요, 이 언제든지 이 한국에서 이 위험하다든지 위독하다든지 뿐만 아니라 이 갑자기 돌아가셨던지 이러한 이 소식을, 예, 받아야 되는 운명 아닙니까? 그러다 보니까 <laughs> 이 한국에서 이 갑자기 밤늦게 전화 오면은 다들, 예, 이 두려운 마음으로 이 전화를 받는 것이 현실이겠. 예, 그래서, 예, 당연하게도 여기 모인 이 교민들은요, 이 서로가 정말로 이 진하게 이 뭉쳐져 가지고요, 이 한 분이 어떠한, 예, 황망한 이 슬픔을 겪으실 때는 이 더욱더, 예, 서로를 갖다가 위로해 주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답니다. 이 제가 전 동영상에서도 한번 제목으로 말씀드렸듯이 이 기쁨은, 예, 배가, 같이 하면은, 서로가 같이 하면은 배가 되지만 이 슬픔은, 예, 서로 하면 또 반으로 아니면은 더 반의 반으로 줄여지는 것 아니겠습니까? 예, 이 돌아가신 분의, 예, 미사를 보고요, 이 슬픔에, 예, 빠져 있고 우울하신 이 지인분을 위해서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이 같이 식사 같이 하기로 했답니다. 자, 식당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
예, 여러분, 영상에서 보셨죠? <laughs> 예, 이 한국에서 살든, 이 이탈리아에서 살든, 이 또한, 예, 어느 외국에서 살든 결국은, 예, 삶은 비슷비슷한 것 같죠? 예, 기쁜 날 있고요. 예, 슬픈 날 있고, 예, 그 다음에 행복한 날 있고, 어때는 불행을 느끼는 날이 있고요. <laughs> 자, 그래도 이렇게 다들 꿋꿋하게 하루하루 또 이 살아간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저는 이 다음에 더 재밌는 이 동영상으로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안녕!